안녕하세요. 리뷰는얘 엄청 엄청 간만인 것 같은데? 그쵸? 엄청 간만인 것 같아요. 저도 진짜 엄청 간만에 찍은 것 같아요. 네. 다짜고짜 본론으로 <laughs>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거예요. 네. 제가 손발이 굉장히 차고 그리고 단 거, 짠 거, 매운 거 이런 자극적인 음식들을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푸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부었어요. 자고 나서 일어나면 항상 붓는데 붓기에 그렇게 좋다고 하는 게 바로 호박즙이더라고요. 그래서 호박즙을 많이 찾아봤는데 저는 그냥 많이 먹은 건 아니에요. 올즙의 그 호박즙이랑 이거 딱 두 개를 먹어봤는데 얘는 사연 좀 깊어요. 꼭 저는 이걸 먹거든요. 자연의품격? 이게 좀 약간 신뢰가 좀 많이 간다고 해야 될까? 그런 게 좀 있어서 올즙의 호박즙이랑 이 아이의 호박즙을 비교해보자면 올즙은 진짜 달아요. 맛있어요. 맛있는데 효과는 얘가 짱이에요, 진짜. 얘는 먹고 난 다음날에 붓기가 가라앉은 걸 제가 직접적으로 느꼈어요. 그러니까 어떨 땐 둔감하고 어떨 땐 지나치게 예민하긴 한데 그걸 바로 느낄 정도면 얘는 진짜 대박인 거예요. 올즙은 굉장히 맛있고요. 얘는 그냥 호박 맹물 같아요. 그냥 맛은 없어요. 맛은 없는데 이 아이가 보면은 늙은 호박 추출이라고 했고 여기 보면은 사과 농축액이 2% 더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사과 농축액이 들어갔으니까 조금 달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사과 맛은 없고요. 그냥 맹호박 물 같은 맛이에요. 그래서 저는 진짜 배고프고 못 참을 때 운동 딱 끝나고 나면 칼로리 딱 20칼로리거든요. 그래서 얘랑 다이어트 약이랑 함께 먹어요, 그냥. 이것도 저 뉴트리데이 다이어트 약인데 안 나오나? 또 빛 때문에 안 나오네요. 뉴트리데이 스피드컷. 그것도 이렇게 얼마나 살을 빼겠다고 이렇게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얘도 괜찮아요. 저 분홍이 초록이 이런 거 많이 먹어보고 또 다른 다이어트 약들 막 사서 먹어봤는데 이 아이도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고 운동할 때 딱 먹고 아니면은 제가 탄수화물 떡볶이 광이기 때문에 떡볶이 없이 거의 못 살 정도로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이어트에 적은 떡볶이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먹어 살이 덜 찐다는 건 효과가 있다는 얘기죠. 아무튼 이 아이 적극 강추합니다. 보통 그 친구들이 보면 성형수술해서 붓기 가라앉을 때, 그 다음에 손발이 찰 때 이게 손발이 좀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혈액순환용으로도 호박즙이 굉장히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언니 딱 하나를 느꼈는데 저도 손발이 되게 찬 편인데도 불구하고 따뜻한 건 솔직히 모르겠으나 이 아이가 붓기 가라앉는 데는 진짜 최강인 것 같고요. 원래 제가 붓기 되게 심했는데 계속 꾸준히 먹은 지 한 2, 3년 됐어요. 2, 3년 되고 그냥 진짜 이렇게 뜯어가지고 먹는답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먹는다. 속이랑 별거 없고 저는 이 약이랑 같이 먹어요. 저는 이미 이 맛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맹물 호박차라고 보시면 돼요. 정말 그냥 so simple하게 맹물 호박차. 근데 다른 호박즙을 다 못 먹어봤는데 저는 그냥 딱 올즙이랑 비교했을 때는 이 아이가 훨씬 훨씬 낫습니다. 효과로는. 저는 이 아이가 더 잘 받았어요. 그래서 붓기 고민되시고 손발 수족냉증이나 그 다음 뭐지? 그 두 가지로 봤을 때는 호박즙을 추천드리거든요. 저는 거의 매일 밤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날 때 항상 붓거나 이랬었기 때문에 항상 밤마다 먹습니다. 먹고 그냥 그대로 자면 효과는 되게 좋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연의 품격을 추천합니다. 이거 말고 더 대박인 자연의 품격 하나를 더 들고 올 거예요. 그 리뷰는 다음에. 짧아서 너무 좋네. 다음에 봬요. 안녕!